드디어 크리스는 좁은 문까지 오게 됩니다. 그러나 더 큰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문지기는 삐딱이 악령대장의 불화살 공격을 막아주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를 문 안으로 잡아당겼습니다. 마왕은 화가 나서 크리스 사냥에 실패한 삐딱이 악령대장을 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강력한 썬 파워 악령대장을 불러 크리스를 잡아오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자비천사는 크리스의 손을 잡고 아름다운 정원을 지나 작은 동굴로 데리고 갔습니다. 거기에는 용기 천사가 있었습니다. 용기 천사는 크리스에게 누가 좁은 문으로 가라고 했나요? 물어보았습니다. 크리스는 전도자가 좁은 문으로 가면 문지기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준다고 말했다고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골드 천사가 나타나 크리스를 언덕 위로 데리고 갔습니다. 골드 천사가 크리스에게 어떻게 저렇게 위험한 길을 혼자 왔냐고 물었습니다. 크리스는 누구도 제가 본 것과 깨달은 것을 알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믿음 천사가 나타나서 물었습니다. 당신이 이곳에 온 것을 아는 사람이 있나요? 먼저 엄마 아빠가 집으로 돌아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몇몇 이웃들도 돌아오라고 말했습니다. 혹시 당신을 쫓아온 사람은 없었나요? 고집쟁이와 변덕쟁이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변덕쟁이는 절망의 수렁에 빠져 어려움을 당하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믿음 천사가 말했습니다. 참으로 불쌍한 사람이군요. 천성의 영광을 그렇게 가볍게 생각하다니 안타까울 뿐입니다. 믿음 천사가 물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면서 당신을 유혹하는 사람은 없었나요? 세상 지혜자가 나타나 도덕마을에 가면 등의 죄짐을 빨리 벗을 수 있다는 말에 속아서 좁은 길을 벗어나 넓은 길로 갔습니다. 거기서 어떻게 되었나요? 도덕산 입구에서 율법교사가 나타나 율법계명을 완벽하게 다 지키고 산 정상까지 오면 알려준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죽기 살기로 올라가다가 등의 죄짐이 점점 더 무거워져서 그만 죽음의 계곡으로 떨어져서 죽을 뻔하였습니다. 다행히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길을 잃어버리고 울고 있었을 때 전도자가 또 나타나 도와주셨습니다. 믿음 천사가 말했습니다. 그 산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당신은 탈출해서 다행입니다. 자, 이리 오세요. 믿음 천사는 크리스의 손을 잡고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당신이 반드시 가야 할 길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저 길이 보이시죠? 이 길로만 가야 합니다. 크리스가 물었다. 혹시 갈림길이나 꼬불꼬불한 길은 없나요? 갈라지는 길이 많이 있지만 잘 구별해야 합니다. 옳은 길은 좁은 길이고 잘못된 길은 넓은 길입니다. 크리스는 자신의 등 뒤에 죄의 짐을 벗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없느냐고 부탁하였다. 소망천사는 구원의 장소 십자가 언덕에 가면 등 뒤에 죄짐은 저절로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그 길은 해석자 집에 가면 보혜사님이 알려주실 것입니다. 크리스는 다시 좁은 길을 따라 해석자의 집으로 길을 떠났습니다.